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 또 좋은 것으로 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죠. 물론 그 좋은 것이 성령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건 나중에 좀 이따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그 내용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한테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달라. 그러니까 아마 여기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은 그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줬나 봐요. 기도문 같은 거를 이렇게 줘서 그걸 가지고 기도하게 했나 봐요. 그래서 제자들이 그걸 보고 좋잖아요. 그죠? 자기들은 기도가 뭔지 모르겠는데 그 기도문을 갖고 기도를 하니까 예수님한테도 예수님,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기도 가르친 것처럼 우리도 가르쳐 달라 하니까 가르쳐 주신 기도가 뭡니까? 예, 주기도문이죠. 예, 주기도문을 이야기하시고, 물론 마태복음보다는 좀 더 덜 자세하게 나와 있긴 한데 그 주기도문에 대해서 주님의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쭉 그냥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또 기도 응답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해 주시는지 뭐 보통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기도 응답의 확실성. 예, 무슨 얘기입니까? 기도 응답은 확실하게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런 얘기들을 뭐 벗, 친구 얘기를 하고, 그리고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도 하시고, 또 아버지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함으로 이 기도 응답된다, 기도하는 것보다 응답받는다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오늘 11장 13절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주기도문은 정말 이 새벽 시간에 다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예전에 수요 저녁 예배 때 주기도문만 따로 하기도 하고, 그 주기도문만 아마 2주 했을걸요. 그리고 사도신경도 2주 하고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뭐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딱 한 가지만 그래도 나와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2절을 보면요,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라고 하면서 시작이 뭡니까? 아버지여 라고 시작을 하고 있어요. 아버지여. 예수님은요, 우리 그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을 때 그 기도의 대상을 이렇게 표현했단 말이에요. 뭐라고요? 예, 아버지여 라고 하란 말이에요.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제자들한테, 야, 너희들 기도할 때 이렇게 시작해야 돼? 아버지여 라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내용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깜짝 놀랐을 거예요. 깜짝. 왜냐면 이 하나님이잖아요. 이 아버지가 우리가 <laughs> 하나님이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을 여호와, 야훼라고도 못 불렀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도 못 불렀어요. 홍길동처럼. 아버지를 아버지라고도 부르고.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아도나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나의 주님, 주님, 주님 이렇게 불렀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 기도를 가르치면서 첫 시작을 뭐라고 한다고요? 아버지여라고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못 불렀는데 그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르라고 한 거예요.
얼마나 두려운 존재인데요. 그래서 이름조차도 부르지 못했는데 야훼, 여호와도 부르지 못해서 아도나이라고 불렀는데, 그리고 더 아마 심각한 게 뭐냐면요, 우리는 아버지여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이 아람어를 번역을 해놓은 거거든요. 이 보통 헬라어로 번역이 되어 있잖아요, 신약은. 근데 이 여기서 아버지여라는 거는 그 헬라어보다는 아람어, 그들의 일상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뭐를 아버지로 번역을 했냐면 아빠를 아버지로 번역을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 아빠. 그냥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녀들이 아빠라고 부르는 거랑 똑같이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표현을 해놨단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은 그렇게 유대인들이 두려워하고 어려워하고 이름조차 부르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라고 하는 거예요? 아빠라고 부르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아빠. <laughs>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기도는 하나님과 친밀한 대화다라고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상상을 해보시라고요, 여러분. 아이들이 아빠라고 부르면서 이야기하는, 대화하는 그 장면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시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려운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물론 그것도 자리 잡고 있어야 되겠죠. 경외하는 모습을 자리 잡고 있어야 되겠지만, 우리가 기도라는 게 하나님한테 아뢰는 건데 그냥 멀리 계신 하나님, 두려운 존재의 하나님이 아니라 정말 내 옆에서 내 형편을 돌봐주시고 내 모든 것을 알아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고, 뭐 아이들 그렇잖아요. 아빠에게 뭐 못할 말이 뭐가 있습니까? 다 이야기하잖아요. 나이 들어서 못하는 거죠. 아빠라고 부르는 그런 어린 아이들, 제 초등학생이잖아요. 제 아들, 둘째 아들 이제 5학년 됐단 말이에요. 근데 12월 생일에서 말이 5학년이지 4학년 뭐 그거 더 아직도요. 아직도 뽀뽀하고 자요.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몰라요. 볼에다 했으면 좋겠는데 입에다 하려고 하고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몰라요. 왜요? 어린아이고 아빠의 관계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못할 얘기가 없더라고요. 주일날 친구들이 왔단 말이에요. 친구들이 예배나 좀 오지. <laughs> 예배 끝나고 한참 놀다가 저한테 오더니 아빠 짜장면 사줄 수 있지? 그러고 가는 거예요. 왜 아빠니까 그렇게 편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는데 기도? 내 옆에 계신 너희와 함께하는 아빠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구하면 되는 거야 라고 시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정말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갖고 오셨을 거예요.
그 마음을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가까이 계신 내 모든 형편을 알고 또 친밀하고 뭐든지 말할 수 있는 그런 아빠의 관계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다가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이 아빠가 그 친밀한 아빠, 그 가정에서 정말 잘 이렇게 나에게 많은 것들을 해준 그런 좋은 아빠의 개념이 있으면 이게 어렵지 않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쉽지 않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나 그런 좋지 않은 경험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 정말 좋은 아빠라는 걸 기억하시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스스럼 없이 부담 없이 정말 편하게 이렇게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도요, 그걸 원하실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는데 뭐라고 말 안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왜 나를 아빠라고 부르라고 하냐? 한마디도 안 하셨잖아요. 하나님도 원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예수님도 말씀하시는 게 뭐였냐면 내 안에 있는 거는 내가 말하는 것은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이야기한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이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지만 누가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너희들 나한테 기도할 때 아빠라고 하면서 기도해 라고 가르쳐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 아빠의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아버지의 개념, 그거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기도의 지경이, 아니 기도의 분위기가, 기도의 자세가 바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빠라고 부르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 13절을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기도에 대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도 응답 하나님 해주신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마지막 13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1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게요, 기도 응답에 대한 결론이라는 거예요. 확실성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5절부터 쭉 이어지는 거, 구하라 뭐 이렇게 친구 얘기하고 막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결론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녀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뭘 주지 않는다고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해요. 마태복음에는요, 성령으로 표현되어 있지 않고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좋은 것. 그래서 주일날 마태복음 이 강의를 할 때 이 병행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좋은 것이 결국은 뭐냐? 오늘 누가복음을 보니까 성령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의문이 든다는 거죠. 왜? 기도하는 것만큼 분명히 응답해 주신다고 했는데 응답 안 해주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거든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 받으셨어요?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좋은 것으로 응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하고 그게 성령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거짓말 하시는 거냐는 거예요. 누구에게는 주시는데 나는 못 받았으니까 또 누구에는 안 주시나? 아닐 거란 말이에요. 누구든지 분명히 누구든지 예? 구하는 자마다 주신다고 했으니까 안 구하는 자가 어디 있어요? 다 주신다는 얘기인데 그럼 왜 이런 표현을 했냐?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이 말씀의 의미, 이 말씀의 뜻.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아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시는 좋은 것, 그리고 또 누가복음에 있는 성령, 이거를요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냐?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성령 받는다, 능력 받는다, 성령의 능력을 받는다 하면은 눈에 보이는 능력에 대해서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뭔가 바뀌고 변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아시다시피 성령이 곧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어떤 그 물건이나 뭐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존재란 말이에요. 존재. 우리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 부르는 것처럼 또 성자 예수님, 성자 하나님이죠. 예수님 하나님 하는 것처럼 성령도 누구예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기도하는 자에게 뭘 주신다고요? 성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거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성령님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을 수가 없어요. 왜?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요, 이미 응답은 다 받은 거예요. 가장 좋은 것, 성령을 받은 거란 말이에요. 안 받은 사람이 없죠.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근데요, 이것을 우리가 잘못 해석을 해서 그렇다는 거죠. 성령이 주신 어떤 능력을 체험하는 게 아니라, 아니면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그 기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는다는 의미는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그분의 종이 됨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아니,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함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잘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주신다라는 말씀은 우리의 욕심을 채울 수 있는 것으로 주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쉽게 말하는 그 기도 제목 있지 않습니까? 구체적으로 막 기도하라는 그 기도의 제목을 채워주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해 가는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 그게 가장 좋은 게 누구라고요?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성령님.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해 가는데, 성숙해 가는데 가장 큰 힘이 되는 분이 누구예요? 성령님이시잖아요.
우리의 힘으로 성숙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성화될 수 있겠어요? 우리의 힘으로 변화될 수 있겠어요? 절대 그럴 수 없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성장시키는 그런 원동력이 되게 해주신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냥 이 말씀 자체로 그냥 생각해갖고 문자 그대로 생각해서 구하는 것마다 주신다고 했으니까 내가 지금 이거 필요하니까 이걸 구하면 하나님 이거 응답해 주시고, 아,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거구나. 이거 말고 다른 거 더 좋은 거 주시겠네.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게 있겠네. 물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진짜 가장 좋은 건, 네, 그게 누구라고요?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성령님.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미 우리는 가장 좋은 것을 받은 존재예요? 받지 않은 존재예요? 받은 존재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다 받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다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고요, 믿으시고요, 기억이 아니죠, 믿으시고 오늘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빠에게, 하나님 아빠에게 정말 아주 그냥 친근하게 다가감으로 말미암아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이란 긍정적인 응답뿐만 아니라 때로는 침묵도 될 수 있고 심지어 질병과 같이 부정적인 것들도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기도에 대한 폭넓은 이해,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성령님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다는 것을 믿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셨다고 고백하며 성숙, 성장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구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음으로 실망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는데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 그리고 가장 좋은 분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것, 그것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감사하며 또 만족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